아, 성주랑 카톡 그만하고. 야, 너 현주랑 카톡해?
어, 현주랑 카톡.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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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을 잘 안 읽어서. 개인톡 어색하지 않아?
나, 나랑 어색해?
나랑 어색해?
카메라 좀 보자.
나 어색해?
어,
나 어색해?
아, 갑자기 공격.
아니, 나 번호도 몰랐어 사실.
아니 아니 제가 어, 저 저희 엄마 번호도 없어요. 아니 내가 핸드폰 번호를 제가 아니 제가 핸드폰 번호를 아니 제가 아니 들어 네, 핸드폰 번호를
음식이 나왔어요.
저, 저거 진짜 좋아. 저런 거 원래 손으로 먹어야지 맛있는 거 알지?
맞아.
손으로? 어.
알지 알지. 자기, 난
아, 아, 나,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파스타야?
로인 파스타.
로인이 뭐야?
예.
네 동생
한입 하실래요?
아, 아니요, 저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얼굴 이 카메라에서 보시면 무슨 대왕 만두같이 나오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아마 더 더 자극되실 거예요.
이거 줌자 왜 자꾸 줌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산타는 월, 화, 수, 목, 금, 토?
컵이니까 안 되면 뭐.
또 주말 한껏 땡기셨네.
하나, 둘, 셋. 뿅.
돌아다니는 알바.
아, 늦어, 늦어. 하나,
먼저 걸어다니는 알바?
와, 꿀피부.
아니 빵 종류가 엄청 많아. 다 너무 아파.
나도 파리바게뜨 카페에서 그러니까 파리바게뜨
귀여워.
그런 거 안 좋아.
아우 저도 그런 데였어요.
빵 왜요? 저
아는 척을 막 하려고 오, 장난감이야 이랬는데 어
진짜 너무
진짜 왜 저러는 걸까요?
나 속상해서 막 말도 없이 빵 묶고 오는데 내가 막 빵 봉지 창 포장 막
기분 못생겼어. 진짜 사람 못생겨 보이는 거 이렇게 세상 못생겨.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다 넣어가지고 이 뒤에 꽁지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맞아, 아 또?
아, 또래.
아, 또 예쁘다 생각할
아유.
어, 색깔 이쁘다 입술 색깔.
거 아니야.
이거? 천 원짜리야. 천 원짜리.
여기
음.
언니가 버렸대.
없다 없다.
있어.
있어.
안 갔어. 나랑 좀 색이 안 맞는 거야.
아, 그래요?
아니 이 친구가 이게 사람의 색을 상관없이 다 자기한테 맞는 색을.
나 혜연아 너 이거 틴트 그거 안 바른 거지? 빨간 색깔. 안 바른 게 훨씬 이게 훨씬 예쁘다니까. 나
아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지금
느낌이야.
훨씬 청초해 보여.
응.
사람이.
아, 귀여워.
아 그만해요. 아 그만해요.
볼이랑 이게 더 잘 어울려.
광대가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아, 그 고릴태시.
골리앗이 골리앗이.
아, 골리앗.
밥 그, 그거 야유에서 먹었던
형체가 진짜 말라서.
그게 골리앗이 아니야?
그게 골 아니야.
그거 고기랑
밥 야유에서 먹었던 그 밥. 그 뭐야?
밥이 뭐지?
밥 먹었는데.
밥, 밥이랑 뭐가 있었는데?
너 때문에 더 혼란스러워졌어.
칼국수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건 고릴태시.
그게 고릴태시지.
꿈꿨다. 꿈에서 먹었다. <laughs> 꿈에서 맛있게 먹었다.
아니야, 루아?
그, 그 야유에 가가지고.
야유에 가서 밥을 먹었어.
안 먹었어.
이 언니도 꿈꿨다.
두 번째는 트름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세 번째는 방구를 끼고, 그다음 네 번째는 그냥 잘 안 씻어요.
혜연아, 나 맨날 씻었어.
그래도 잘 안 씻지 않아? 아닌가?
아니,
근데 그냥 방구랑 트름은 안 껴줬으면 좋겠어.
너도 트름
근데 하는데 나는 이제 이- 하고 excuse me라 그런 비도덕적인 비도덕적인
Excuse me 한다니까 미국에서.
아 그럼 미국 그러니까 여기 용 트름을 한 다음에 excuse me 이랬
아, 하고 나서 excuse me 한다.
그래도 트름하면서 excuse me 안 하잖아. Excuse me.
근데 진짜 사람이 진짜 좀 그러면은 내가 아 현정아 진짜 하지 마 이러면 아 미안해 혜연이야 진짜 안 해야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계속해요.
아니야, 현정이 진짜 열심히 씻었어.
진짜 웃겨.
르완다에서도.
르완다에서 열심히 쓰셨다고요?
아니 제가 유튜브에 자기 머리 감는 거 올려놨잖아.
아 맞아. 아, 그거 한 번 까먹네.
현정이 일본에서 일주일 동안 잠옷 똑같았어요. 그거 알죠? 군복 옷.
아, 맞아.
어, 지독해.
언니 표정 왜 그래?
아, 언니가 진짜 지독하잖아. 아 맞아.
당연하지. 빨아야지.
저기 이게 볼 짜면 이제 슈크림 나온다.
어, 슈크림 별론데.
왜 귀여워 죽겠는데 아주.
아니 너 앞머리 자르니까 진짜 그 초등학교 때 옛날 사진 보고 같아.
응애선아 같아.
어머.
이렇게 말고 좀 예쁘게 나와.
올려라.
야, 이 정도면 길러라.
응.
아 근데 내려봐.
아, 근데 확실히 없는 게 나아.
맞아, 없는 게
응.
아 이미 내렸는데. <laughs> 앞머리 이렇게.
근데 뭐 나, 나 나쁘지 않아?
아, 나 나쁘지 않아?
나, 너 그런 거.
김치가 어떻게 있어?
그니까 어디 있어?
먹으라고. 아 근데 유튜브 하면 vlog를 올려야 되는데 그럼 뭔? 예! 아 진짜 좋은 아침이네요. 아침일 수도 있어. 알 수도 있어. 난 이렇게 트름하자는데. 교양.
근데 냄새가 막.
누가 음식물 쓰레기통 열었어?
아 김이야 왜 다이어트?
우리 아, 어, 재, 재미.
재미없어.
아, 재미를 위해서 제가 평생 똥땡이로 살겠습니다.
귀여워.
뭐해?
나 사진
교회 가는 사람?
나머지 다.
그럼 교회 가서 나 정보 정리 도와줄 사람?
너.
진짜 피하지 마. 피하지 말라고.
누가 정보 정리 될 거야? 일단 현정이, 신영 언니, 예나.
누굴까? 일단 난 아니고.
난 박선아.
너네 다 갈 생각하지 마라. 어, 나랑 같이 영수증에 늪에 한번 빠져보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요즘 여자들끼리 많이 모인다.
너무 좋아.
남자들끼리 맨날 너무 자주 모이잖아.
아, 그렇네.
맨날 지들끼리 피씨방 가고.
안 가.
당구장 가고.
안 가.
거긴 가요.
넌 리조이스가 아니잖아.
그래서 언제 돌아오실 거예요?
되게 리조에서
아, 그 말 진짜 백 번 들었어.
너 왜 리조이스 안 와?
오빠 분위기 읽어요 들어와요. <laughs> 들어올 때 됐어요 오빠.
태연아, 잠깐 나랑 옥상 좀 잠깐.
아니 이런 거야. 꼰대들 이제 나가자 그래. 혜연아 잠깐 나 좀 볼까? 이제 얼굴 잿빛이 되지 혜연이.
나, 나 그거밖에 안 찍었는데.
뭘 봐요?
왜 이렇게 예뻐? 어, 죄송해요.
여러분 뭘 봐요?
형분이 막 여기저기
<laughs> 여러분 뭘 봐요?
여러분 뭘 보냐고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지금
아 구독자님도 이렇게 오냐오냐 해주면 안 되고 아 키워야지 단련이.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무슨 말 하냐 해서 제가 오냐오냐 키우면 안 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래야지.
구독자님들에게
악플 달기만 해봐요. 목숨 각오하시오. 가는데 순서 없어.
어, 화면 조정.
화이팅!
너 악플 달아.
어? 그래가지고 거기 지사 너는 소리 하지 말라고.
뭐?
아, 기장.
아, 어, 신영이 그 반지의 제왕.
뭐 닮았는데? 신영 언니? 아,
신영 언니 뭐라도 예쁜 사람 닮았어.
아, 뭐라고?
요정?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분? 카메라가 잘 안 받. 와, 진짜.
어, 그러네. 얘가 카메라가 잘 받아.
아, 왜 잘 받아?
카메라 보고 약간 야, 약간 이런 거. 이런 애들 카메라 보고 실망하게.
아니, 현정이 요새 예뻐.
오. 요새 요새.
한 세 시간 전부터?
우리가 너무 예쁘다고 해줘서 자기 혼자 거울 볼 때 예쁘다고
아, 진짜 짜증나. 우리 비위도 생각을 하라고.
그러면서 또 막 밤에 다 벗고 막 영상 본다고.
아, 진짜. 아, 진짜. 나도.
야, 우리 그거 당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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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얘랑 세이 언니랑 있는데 갑자기 막 옷을 벗는데 자꾸 벗어놓는 거야, 이렇게.
저것도 안 벗었어.
아니, 이렇게 자꾸
나 옷 벗고 있는데 세연이가 전화한 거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처음에 이렇게 한데 얼굴 좀 멀리 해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니, 얼굴 멀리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내려야지. 아, 진짜 별것도 없으면서 되게.
나 그 집에 그 다이소 맥, 맥주캔 저금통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마시는 척을 했는데 세이 진짜 당황하면서 야, 너 집에서 나 씻고 맥주 마시고.
근데 진짜 언니 잘 받는다. 진짜 예쁘다.
해주지 말라니까.
이 정도면 그냥 카메라 속에 살아야겠다.
그래. 야, 나오지 마. 랜선 인간처럼 먼저.
언니가 얼굴이 입체적인 거야.
아, 진짜요? 맞아, 맞아. 어, 되게 밋밋하다 생각했는데.
네.
야, 아, 또 답정 질문 왜 했냐고.
아, 저 이거.
저 둘이 케미가 난 너무 좋아.
가끔씩 단톡에 나 묻는 거 알죠? 이조이스 단톡에 진짜 사진 보내놓고 나 이거 너무 못 나왔어. 야, 내가 읽어. 야, 너 저번에 한 번 있었어. 그 답정 누나 보냈어. 그래서 아, 또 시작이야. 나 이 답정 누나 안 해. 버릇 나빠진다고요.
대노했어, 대노.
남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나 해.
없으니까 그러지.
그게 내 탓은 아니잖아.
그러면서 현정이 제일 좋아하잖아, 혜연이.
대박 알지?
맞아.
좀 더, 더 예뻐. 그리고 어, 너무 예뻐.
아니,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엽다기보단 예뻐.
마, 마, 마. 아니, 나는 강아지보다 약간 새끼 고양이 같아.
맞아, 고양이 같아.
아, 너무 예쁜데 노래 너무 잘하고 피아노 잘 쳐가지고 너무
왜 그래?
사람 손탄 새끼 고양이.
어.
어.
왜 그렇게 귀여워요?
아, 지독하다 얘도 진짜.
왜요?
<laughs> 러블리라는 단어를 인간으로 형상화한 것 같아.
진짜?
너무 러블리. 정유미 보고 윤블리라 그러잖아요.
너무 너무 그래서 잘 들어주고 해답도 잘 내주는데 그걸 또 성경적으로 풀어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맞아, 맞아.
음, 맞아.
그건, 그건 내가 아니야, 주님이.
그를 얘기하고 싶은 사람이야.
어, 맞아. 그건 진짜 맞아.
내 얘기를.
모든 얘기를 다 진심으로 들어주는 게 너무 그게 보여. 진심인 게 다른 사람들.
근유 씨 뭐 하세요?
그리고 같이 우는
우리 근유 씨 칭찬 한번 갈까요?
말해 뭐해 이름도 근육인데.
진짜 잘 챙겨줘요, 여러분.
진짜 착해.
응. 착하고 되게 남의 일인데 자기 일처럼 잘 도와주고.
어.
셀리더님이 있었는데요.
어. 어.
일주일 전에 그냥 아 이거 먹고 싶은데 흘리면은 다음 주에 사와요.
그러니까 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남, 이게 진짜 나, 남자 맞으세요?
와 진짜
할 정도. 그래서 이렇게 여자들 관계.
맞아. 이게 쉽지 않아.
아, 인정, 인정.
<laughs> 위화감이 없어요.
어, 같이. 아, 근희 언니.
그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다음 누구야? 예원.
겉으로 보면은 되게 뭔가 세 보이고 카리스마 있어 보이잖아.
어.
근데 여- 소녀 같아.
맞아. 아니 근데 이렇게 웃는 거 있잖아. 나 언니 웃는 게 마음이 편해지고.
웃음 하나로 모든 게 해결. 아, 그치 그치.
지금 너무 근데 너 웃는 거 되게 기분 좋고. 아니 웃는 게 기분 좋은 사람이야 진짜. 웃으면 기분 좋은 사람.
어 맞아 진짜 맞아.
그리고 예원이 그게 있어. 그 자, 자신이 되게 있고.
표정 확대해주세요.
자기
아, 맞아 맞아.
지금 세상 자신 없는 표정인데.
사람을 끌어들일 그런 게
지금 눈에 못 들어간 거지.
아 진짜 노래 한 번만 다시 불러주세요.
삶의 작은 일에도.
너 들었어?
어. 장난 아니야.
아 예원이 이제 오면은 솔로 시켜야겠어. 강북교회로 오세요.
우리 솔리스.
진짜 초특급 말모 말모 러블리다 진짜.
그게 있어. 언니도 약간 선아 같아서 무슨 얘기를 하면 자기 얘기처럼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어쩜 핑크가 저렇게 잘 어울려?
약간 그런 좀 센 센 색깔이 되게 맞아. 그리고 노래 부를 때 목소리 너무 예뻐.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언니는 웃을 때가 예뻐.
어, 맞아.
너무 매력이
입이 진짜 예뻐.
맞아 맞아.
오케이 확인.
뭐 같다고요?
입술 확대요.
주문 들어갔어요 벌써.
이쯤에서 우리 최강 러블리.
아 죽여줘.
근데 입이 안 머리 색깔이랑 벽 색깔이랑
아 진짜 싫어요.
진짜 혜연이 없으면은 못 살 것 같아 진짜.
색깔이 없는 것 같아. 어 진짜 맞아.
왜 못 살아 또?
너 한 명 없잖아? 그러면 안 돌아.
허전해 약간.
약간 주님 같다.
오빠 아! 아 끊고 가요 잠깐. 아 얘는 진짜 지독하다.
요미 없이 살 수 없네.
매력이 넘치고 혼자
혜영이 별명 뭐가 지었냐? 진짜 잘 지었.
목사님 어몽님.
아니야 나야.
어몽님이 말하잖아.
어몽님한테 내가 알려주고.
근데 진짜 웃기게 그 어느 순간 그렇게 부르는 거야. 나 깜짝 놀랐어. 누가 알려줬는지. 자 이제 그만해요.
매력에 그것도 사람이 가볍지 않다 그러면.
맞아 맞아 맞아.
그 무겁죠? 몸무게가 몇인데 <laughs> 가볍겠어요?
에헤이.
자 그럼 우리 예나.
아니 신영 언니 나왔어.
야야야야.
아니 아니 신영 언니.
그래서 예나.
어디? 충전기 충전기.
맞아 맞아. 진정성이
매력.
화장 안 하고 그 청초한 게 예뻐.
아 맞아 약간.
동생 아니야 얘 그냥.
그리고 진짜 엄청
이런 말은 그렇지만 얘네 자매가 나를 진짜 좋아해.
약간 아니 아니 약간 사람이 잘 못 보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
이쯤에서 이제
맞아.
이쯤에서 이제 신영 언니 한번 갈까요?
한복 진짜 잘, 입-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이거 달려.
뭐예요 여러분 이거 봐.
어 그거다. 상결레 프리패스. 신영 언니도 너무 착해.
좋은 왁구에 좋은 정신 깃든다는 말이 나. 좋은 생각이 들어 진짜.
나 진짜 나 밥 먹을 때 아 목말라 물 마시고 싶어 이랬는데 갑자기 조금 있다 언니가 물 떠다 주는 거야.
언니 진짜 섬세해.
그래서 아
재밌다.
이제 끝내죠.
어떻게 색깔?
현정이는 이런 건 되게 좋아하는.
맞아, 걔 너무
나는 뭔데 나는 뭔데 이러면서 자꾸 물어봐. 그럼 더 대답하기 싫어. 아예 안 해.
있을 땐 잘 안 한대.
현정이 없을 때만.
그러니까.
현정 언니에게 영상 편지 한번.
현정아 너 여기가 내 one pick. 사랑 my 현정.
아, 나 빨리 이거.
현정아 집에 와서 발 씻고 자고.
뭐라고?
이것도 보지 마. 할 말 없어.